멸치액젓도 안 들어가고 젓갈도 안 들어갔잖아.
음.
새우젓도 안 들어가고 순수한 그냥 채소로만 담은 거야. 그지? 채소로만 맛을 낸 거야.
과일.
과일하고. 소금을 한 수저, 두 수저.
얘는 얼마나 절여야 돼?
요거 한 30분?
30분?
너무 많이 절일 거 없어. 슈가 1티.
이번엔 슈가 일찍 넣네.
예. 예?
일찍 넣어.
왜냐면은 이 여름무라 좀 쓴맛이 나서 무에 좀 단맛도 배라고.
일찍 넣으니까.
예?
일찍 넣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슈가 저 동치미에 단맛은 다 1티 맛이 다 들어가니까 무수에는 국물에는 똑같아. 쪽파를 이번에는 통으로 넣을 거거든. 근데 몇 개만 그냥 모양으로 몇 개만 썰어. 이거 다 썰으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만 모양을 몇 개다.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는 맨 밑에다가 저기 대파 흰 부분이랑 넣을 거거든. 근데 매운맛만 우러나게 이게 반 갈러. 좀 칼칼하라고 넣는 거라서 썰어 놓으면 이게 지저분하거든. 먹어지도 않고. 대파도 반을 갈라서 넣어. 우러나게. 맨 밑에다 이것도 깔 거야. 이렇게. 대파는 파랑 부분이 들어가면 이게 느르는 점액질이 있어서 흰 부분만 써야 돼.
오이물김치 담을 때도 이렇게 했나?
그렇지. 이렇게 해서 하면 잘 우러나겠지?
음,
이렇게 그냥 어슷 썰을까 아니면은 옛날처럼 이렇게 반 해가지고서 그냥 이렇게 짤짤짤짤하게 쓸을까?
음, 음. 짤짤짤짤.
<laughs> 저 짤막하게 쓸을까? 어슷이 낫겠지.
그냥 어슷썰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반 안 갈리고.
그래, 그게 낫겠다. 하자.
<laughs> 짤짤짤짤 그런 거 같다.
짤짤짤하게. <laughs> 이것도 데코지 뭐 모양으로. 이렇게. 생강하고 마늘은 이게 썰어서 편으로 넣으면은 겨울 동치미 같은 경우는 몇 달 단지에서 익히니까 우러나지만, 예. 여름 동치미는 금방 먹는 거잖아요. 금방 익혀서. 그래서 안 우러나서 이게 좀 갈아가지고 다시 팩에 넣을 거예요. 마늘은 그냥 갈아도 되고. 너무 곱게 안 갈아도 돼. 너무 곱게 안 갈아도 돼. 이렇게 해서 다시 팩에다 넣어.
배하고 양파하고 갈을 건데, 엄마는 이 동치미에 젓갈도 안 들어가고 풀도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과일이 조금 들어가야 맛이 나. 맛을 낼 수 있거든. 사과 반 개도 갈어. 양파 하나도 같이 갈아. 가는 거 맞지? <laughs> 여기에 물을 넣고 갈아야지. 물 500을 넣고 갈아.
500?
500. 어차피 이제 이거 다 물 넣고서 걸리하니까 500 넣어도 괜찮아. 금방 절어지지? <laughs> 썰은 무스라서. 이렇게 한번 뒤적뒤적해서 놓고서 담으면 되겠네.
여기에 물 넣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물 넣으면서 이제 양념 맛을 빼는 거지. 이게 물이 생수가 아까 그 배 갈을 때 500이었잖아요. 그러게 여기는 이제 2.5, 3리터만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총 국물이 3리터. 여기에 이제 소금 간을 하는데, 지금 아까 무수 절일 때 엄마 두 수저를 넣었지?
응,
그래서 저거 넣어봐야 돼. 그래서 일단 한 수저만.
응,
한 수저 갖고 싱겁거든. 근데 저 무수가 아까 두 수저를 넣었기 때문에 짭짤해. 일단 국물은 이게 다야. 그냥 과일 갈아서 만든 거요. 양파랑. 무수가 알맞게 절었네. 이 국물은 버리는 거 아니야.
응.
무수에서 맛있는 물이 나왔기 때문에 다 잡아야 돼.
맛있는 물이 많이 나왔구만.
그렇지. 여기에 이제 우리가 김치국물 만들어 놓은 걸 또 1리터. 그래서 간은 아까 무수 절일 때 소금 엄마 두 수저 넣었다고 했잖아. 그래서 지금 최종 간은 지금 맞춰야 돼.
여기서 이거밖에 안 하는구나. 어차피 저 통에서 다 낼 거기 때문에.
그렇지. 한 수저까지는 아니고 한 반 수저 정도.
바로 주죠. 3천.
요건 더 내야 될 것 같아.
총 그럼 3수저 반 들어갔네.
그렇지. 절일 때부터. 이 대파 흰 부분을 맨 밑에다 깔아 이렇게. 어이구 크네. 이렇게 깔고 청양고추 4개도 이렇게 깔아. 이제 밑에 넣고, 쪽파도 여기다 넣어 이렇게. 다시팩. 이게 마늘하고 생강.
응. 아까 가른 다진 거.
다져놓은 거. 그렇게 하고서 이제 여기다 이제 넣어.
여기에 이제 데코는 송고추, 또 쪽파, 사과. 사과 엄마가 이렇게 반쪽 냉긴 거, 썰은 거. 아우, 김치통이 작네. <laughs> 어떡하지? 멸치액젓도 안 들어갔고 젓갈도 안 들어갔잖아.
음.
새우젓도 안 들어가고. 순수한 그냥 채소로만 담은 거야. 그지? 채소로만 맛을 낸 거야.
과일.
과일하고. 과일과 채소.
액젓을 왜 안 넣는 거야?
액젓은 넣으면은 이게 아무래도 좀 김치 국물은 엄마 액젓하고만 안 어울려. 비릿한 맛도 나고 해서. 근데 이 무수는 근데 무수 자체에서 시원한 맛이 나서 젓갈이 안 들어가도 맛있더라고. 이렇게 해서 요즘 같은 경우는 실온에 하루 놔두면은 아마 이게 뽀글뽀글 할 거예요. 요새 날이 엄청 더워. 뽀글뽀글한 이게 기포 올라오고 좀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날라고 하거든.
음.
그때 냉장고에다 넣으면 돼. 냉장고에다 넣어가지고 한 4, 5일은 놔둬야
맛 보면서.
맛이 들지.
음. 잘 담았네.
충분히.